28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수 AB가 있는데요. A는 양수라 되어 있고요. Fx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 되어 있죠. 이게 나중에 이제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잘 체크해 두시고요. 자, 가조건에는 이제 식이 나와 있고 나조건에 F0이 F2에 1을 더한 거랑 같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이 그 가랑 나를 엮을 수 있는 게 가식에 x에 0이랑 1을 넣는 거죠. 그죠? 0을 대입하면 f0 제곱 2f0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변은 코사인은 1이 되고 사인은 빵이 되니까 여기가 a 플러스 b가 나올 겁니다. 근데 이것이 x에 뭘 집어넣어도 2를 집어넣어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그럼 이제 2를 집어넣으면 똑같이 a 플러스 b가 나오는데 여기서 갑자기 f0, f2 자리에 t를 넣었습니다. T. 갑자기 t제곱 플러스 2t는 a 플러스 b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게 몇 차 방정식이죠? 얘가 t에 대한 2차 방정식이죠. 이 2차 방정식의 이제 해가 뭐가 될까요? 해라는 게 별거 없죠. 그냥 문자에 쑤셔 넣어가지고 식 만족하면 해잖아요. 해가 f0, f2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f0, f2가 그 알파랑 베타 같은 존재다. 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a 플러스 b를 넘겨주면 이렇게 되는데, 자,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인 걸 알 수 있죠? 다음 나조건에서 f0 빼기 f2가 얼마인 거, 이게 1인 것도 이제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연립을 해주면 f0이 얼마 나올까? F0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될 것이고 f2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곱도 할 수 있죠. 둘을 곱하면은 마이너스 a 빼기 b인데 얘가 4분의 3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중요한 것들을 좀 적어 놓을까요? F0은 마이너스 2분의 1, F2는 마이너스 2분의 3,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4분의 3이다. 이건 좀 적어 놓고 이 아래에 있는 것들은 좀 지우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가식을 좀 뜯어봐야 되는데, 가식을 보시면 좌변에 1을 더하고 싶지 않습니까? 이제 1을 더해주면 완전 제곱식이 되기 때문인데요. 이제 1을 더해줄게요. 그럼 fx 더하기 1의 전체 제곱이 되고요. A 코사인 세제곱, 그 다음에 지수함수, 자, 플러스 b인데 b를 마이너스 a 빼기 4분의 3으로 바꿀 수 있죠? 근데 여기 1이 추가되니까 여기에 맨 뒤에는 4분의 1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우변식을 정확히 보기 위해서 지금 이 상태로 미분하면 좌변도 막 그 f랑 f' 같이 나오고 막 복잡해지거든요. 그래서 우변을 gx라고 따로 치환하겠습니다. 그럼 얘를 미분할게요, 이제. 자, 미분하려면 좀 복잡한데 곱미분이죠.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마3a 코사인 제곱. 자, 뒤에 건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속미분해주면 마이너스 뺐으니까 사인 파이 x, 그 다음 뭐가 나올까요? 파이까지 나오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앞에 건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할 겁니다. 자, 뒤에 거 미분해야 되는데 이제 속미분을 때리면 이제 2가 튀어나오고요. 2 곱하기 사인 파이 x 코사인 파이 x, 그 다음에 네, 속미분 파이까지. 굉장히 복잡하죠, 식이. 그래서 좀 묶어줄까요? 뭐로 묶어줄 수 있냐? 일단 a 파이, 그 다음에 사인 파이 x, 코사인 제곱도 있고 지수함수도 있네요. 자, 코사인 제곱 묶으면 뒤에 거는 이제 좀 그 4제곱이니까 남는 게 있는데 그건 나중에 생각을 합시다. A 파이 겹치는 걸 지울게요. 묶어준 걸. 사인 파이 지수함수 코사인 제곱. 그러면은 앞에서는 마3만 남고요. 마3. 일단 뒤에 건 뭐 남지? A 파이 사인 그 다음에 지수함수. 그럼 코사인 제곱도 있는데 얘는 플러스 2 코사인 제곱 이렇게 묶입니다. 자, 근데 가로 안에 있는 걸 마이너스를 빼줄게요. 이건 이제 이유가 있는데 써놓고 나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것들이 다 있고, 자, 그 다음에 3마 2 코사인 제곱 해주고 마이너스 밖으로 빼놓은 거 기억나시죠? 마사인 파이 x 이렇게 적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놓은 이유가 뭐냐? 여기 있는 보라색 제가 묶어놓은 거 보이나요? 보라색? 이게 다 양수예요, 양수. 자, 문제 조건에 A 맨 위에 양수가 돼 있죠? 파이 양수죠. 코사인 제곱, 지수함수 다 양수. 3마 2 코사인 제곱도 양수예요. 왜? 이 코사인 제곱은 커봤자 2죠. 커봤자 2니까 3에서 빼면 양수지 뭐, 그지?
그럼 우리가 결국 도함수는 부호가 중요하죠. 부호 판별이 중요한데 부호를 판별하는 것은 마이너스 사인 파이 x밖에 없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gx를 봐야 되는데 gx는 잘 보면 이게 주기함수예요. 주기함수. 코사인이랑 사인이 다 주기가 지금 2죠. 파이가 계수니까. 그래서 얘를 어디서만 관찰할 거냐? Gx를 0에서 2 사이만 관찰해도 됩니다. 왜죠? 주기가 2니까 0과 2 사이만 관찰하면 나머지는 그대로 똑같게 그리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0과 2 사이만 관찰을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정확히 그리려면 도함수를 봐야 되는데 도함수. 양수인 거는 다 제끼고, 그래, 이거를 좀 아래다 그려주죠. 정확하게. 양수인 거 다 제끼고 마이너스 사인 파이 x만 그릴 겁니다. 얘도 이제 어디만 그리면 돼요? 0과 2 사이만 그리면 되겠죠. 빠르게 그려보면 뭐 이런 뒤집힌 그래프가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0에서 부호가, 도함수의 부호가 뿔에서 마로, 1에서 마에서 뿔로, 2에서 다시 뿔에서 마로 바뀌죠. 그럼 이걸로 뭘 할 수 있냐? 0에서 2에서 극대, 1에서 극소가 되겠죠. 그럼 이걸로 gx를 그릴 겁니다. Gx를 그려주면 0과 2 사이에서만 그려줘도 뭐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볼록성을 따진 건 아니지만 증가 감소는 얼추 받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0, 여기서 2, 그다음 맨 아래에 있는 극소이자 최소값이 1,g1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g1이 무조건 0입니다. 이게 왜 0일 수밖에 이제 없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일단 이게 0이 아니라면 양수거나 음수겠죠. 첫 번째 g1이 양수라 가정을 해봅시다. 자, g1이 양수라고 치면 1,g1 극소가 x축보다 위에 형성이 될 겁니다. 그쵸? 자, 근데 우리가 아까 어떻게 했었죠? Fx 더하기 1 제곱, 걔가 이제 복잡한 함수였는데 걔를 gx로 치환했죠. 결국 fx 더하기 1의 제곱이 gx예요. 이 gx인데 이게 아까 우리가 f0이 마이너스 2분의 1이었고 f2가 마이너스 2분의 3인 거 기억나시죠? 이게 큰 역할을 해요. Fx가 연속이거든요. 그러면 y는 fx 그렸을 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2분의 1과 마이너스 2분의 3이고요. 이 사이값인 마이너스 1을 반드시 함수값으로 가지는 적당한 이제 점이 존재할 겁니다. 그래서 이 점을 제가 뭐라고 할 거냐면 p, 마일이라 할게요. 그러면 p, 마일을 지나고 fp가 마일이 되죠. 그리고 p는 양끝점 0과 2 사이에 최소한 게 반드시 존재합니다. Fx가 연속함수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냐? 여기 있는 제가 동그라미 친 식에다가 p를 대입할 겁니다. p를. 그럼 fp 플러스 1의 제곱이 gp인데 지금 fp가 마일이기 때문에 결국 gp가 0이 돼야 돼요. 그죠? 그리고 p는 0과 2 사이에 있고. 근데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이제 알겠지만 g1이 최소값인데 얘마저도 양수면 gp가 0이 될 수 있을까요? gp가 0이 될 기회가 없겠죠. 타이밍이 안 나온단 말이야. 함수값이 항상 양수인데 어떻게 0이 되겠어요. 그죠? 그래서 g1이 양수인 것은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불가능하다. 그럼 양수가 아니고 음수라 해볼까? g1이 음수라 해보자. 이러면 또 어떻게 될까요? 자, 그래프를 또 그려주면 지금 그린 게 y는 gx고요. 여기가 1, g1인데 이 친구가 음수라면 x축이 여기 있겠죠. 그죠? 자, 그럼 이제 봐야 될 게 아까 저희가 이제 봤던 식을 또 적어주면 fx 더하기 1의 제곱이 gx인데, 자, 여기 1을 대입을 합니다. 그러면 f1 플러스 1의 제곱이 g1이죠. 근데 f1 더하기 1의 제곱은 0 이상입니다. 근데 지금 g1이 음수기 때문에 이게 말이 안 되죠. 그죠? 어떻게 같아, 그지? 그래서 g1이 음수여도 안 돼요. 그럼 g1이 양수도 안 되고 음수도 안 되면 0이겠죠? 그래서 g1이 0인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아까 봤죠? gx가 뭐였더라? 여기 제가 하늘색으로 박스 친 식이 gx입니다. 그죠? 그럼 g1이 0인데 이 복잡한 함수의 x에 1을 대입하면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1이니까 사인은 그때 0이고 마이너스 a 빼기 a 더하기 4분의 1이네. 그래서 마이너스 2a 더하기 4분의 1 나오고 요 놈이 0이죠. a는 8분의 1이면 되겠다. 그리고 ab의 합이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b는 마이너스 8분의 7. 그래서 곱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64분의 7 이렇게 나오겠죠. 많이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